벤티는 이미 와 있을 거야. 들어가 보자.
잠깐, 무슨 일이시죠?
케이아 있어? 그를 만나러 왔어.
케이아 대장님이라면 진 단장님 사무실에 계세요.
왜? 왜 진단장 사무실에?
윈드블룸 축제는 저희 페보니우스 기사단이 주최해왔어요. 축제 기간에 진 단장님은 직접 순찰을 도시죠. 그래서 밀린 서류 작업은 케이아 대장님이 대신 처리하세요.
그렇구나. 안녕?
여행자, 페이몬! 왔구나.
너희 생각 중이었는데 딱 왔네.
케이아, 숙제는 다 했어?
실망시켜서 미안한데 아직 시작도 못했어.
숙제를 안 내는 학생은 나쁜 학생이야.
숙제도 안 하고 뭐 했어?
어, 보다시피 진단장 대신 여러 업무를 처리하고 있었어. 축제 기간의 몬드성은 아주 시끌벅적해서 잡무도 무시무시하게 많아지지. 계속 정신없이 바빴다고. 여행자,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술 친구가 뭘 좀 부탁했는데 도무지 시간이 안 나서 네가 좀 도와줬으면 해.
술 친구라면 술집에서 알게 된 친구?
어. 퇴근하고 가끔 술집에 가서 한잔하면서 친구를 꽤 많이 사귀었거든. 이번에 이 일을 부탁한 사람은 니므롯이란 친구인데 보통 술집 근처에 있어. 이 시간이면 한가할 거야. 난 남아서 숙제해야 되니까 니므롯 일은 너한테 맡길게.
어, 어떡하지?
너가 니므롯이지? 케이아한테 볼 일이 있다면서? 근데 지금 본인이 너무 바빠서 우리가 대신 왔어.
어, 여행자, 너였구나. 난 아내를 위한 윈드블룸 축제 선물을 준비 중이야. 그래서 술친구 케이한테 아이디어를 부탁하려고. 그게, 난 술을 너무 좋아해서 뻑하면 술집에 가거든. 근데 아내는 술을 못 마시게 해서 항상 싸우곤 하지.
니므롯 씨는 술고래였구나.
음, 술은 좋은 것이지. 그래도 그렇게 많이 마시면... 에...
그런 건 나도 알아. 그래서 아내한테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 여행자, 너희가 재료를 좀 모아줄 수 있어? 아내한테 줄 선물을 직접 만들 생각이거든. 사실 직접 준비하는 게 맞지만 요새 술을 너무 마셔서 잠들어 버릴 때가 많아. 깨어나면 축제는 시작되어 있고 나 혼자선 분명 시간이 모자랄 거야.
으이, 너무 막무가내잖아.
결혼을 안 한 몬드 사람은 감히 축제 기간에 다른 사람한테 일을 부탁하지 않는데 니므롯은 결혼해서 다행이네.
아, 그러게. 미안. 꼴사나운 모습을 보였군.
으이, 못 말려. 그래서 뭐가 필요한데?
난 성 안에서 목재를 수집할 테니 야외에서만 구할 수 있는 등불꽃 두 개는 너희한테 맡길게.
등불꽃이랑 목판으로 뭘 만들 건데?
목판으로 작은 집을 짓고 등불꽃과 수제 가구로 꾸며서 아내에게 선물하고 싶어.
정성이 가득 담긴 선물이네.
내 작은 성이랄까? <laughs> 아내랑 처음 만났을 때 내가 손수 만든 것들을 선물하곤 했어. 아내가 무척 좋아했지. 아, <clears throat> 미안. 지나간 일이니까 신경 쓰지 마. 어쨌든 좀 부탁해.
운 좋은 줄 알아. 우리같이 착한 사람이 어디 있어? 헤이, 가자! 니무로 씨가 말한 것들을 찾아야지.
정말 고마워. 이제 작업을 시작할 수 있겠어.
선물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아내한테 잘해줘.
어, 그럴게. 하, 아내가 내 선물을 받고 기뻐했으면 좋겠네.
정성이 담긴 선물을 싫어할 사람은 없으니까 걱정 마.
힘들게 재료 찾아온 우릴 봐서라도 열심히 만들어야 돼. 우리 왔어, 케이야. 숙제는 다 끝냈어?
숙제 받으러 왔어.
어서 와. 나도 거의 끝나가던 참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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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제 내라고.
여기 있어. 놀리면 안 돼?
어... 어? 음...
각설이, 어떻게 생각해?
케이야, 이 시를 낭독해도 될까?
물론이야.
<clears throat> 미 무해예, 추추족의 말로 당신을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에? 왜?
낭독 끝.
이게 다야?
뜻이 분명하고 표현도 완벽하잖아. 이 정도면 충분하지.
왜? 이건 완전 추추어 레슨이잖아.
<laughs> 아주 나다운 시라고 생각하지 않아?
대충 쓴 사랑시 같은데?
케이아가 추추족 말도 할 줄 안다니. 이상하네.
<laughs> 페보니우스 기사단 기병대장의 지식 수준을 우습게 보면 안 되지.
자, 이제 다음 작품을 거두러.
어, 방금 수상한 그림자를 본 것 같아. 나가서 살펴봐야겠어. 여행자, 부탁 하나만 더 할게. 성당에서 사냥 허가를 신청했거든. 이 허가증을 성당에 가져다줘.
휴, 또 심부름이네.
리사, 아무리 거리에서 소동을 피우는 취객이라도 마법으로 감전시키는 건 안 돼. 알겠지?
오해야, 진. 저번에 그 취객은 자청한 거라고. 그래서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줄 알았어.
리사!
알겠어. 진이 반대하면 그만둘게.
아이, 진단장, 리사씨.
두 사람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보다시피 난 리사와 일하는 중이었어.
귀염둥이랑 친구들이네. 길에서 이상한 사람 못 봤니? 만약 보게 되면 언제든 기사단에 제보해줘.
도서관 사서도 순찰을 도는 거야?
평소에는 안 하는데 윈드블룸 축제 기간에는 인력이 너무 부족해서 나 같은 평범한 사람도 차출되지.
리사, 너처럼 강력한 번개 원소의 힘을 가진 평범한 사람은 없어. 다들 안심해. 리사가 전기로 싸움이 붙은 시민을 떼어놓거나 소동을 일으킨 취객을 감전시키는 걸 좋아해도 내가 리사를 잘 지켜볼게.
네가 싫다면 앞으로 안 그럴게.
정말이지? 그럼 다행이고, 안 그러면 나와 순찰에 동행할 자격을 박탈할지도 몰라.
으이, 순찰이 이렇게 짜릿한 거였구나. 하, 아, 하, 하나 배웠네. <laughs> 바바라, 우린 케이아한테 부탁받고.
너무해. 이건 협박이라고!
어떻게 이럴 수가.
왜?
무슨 일이야?
제가 편지를 받았는데 거기에...
내가 설명할게. 난 방금 밖에서 돌아와서 늘 그랬듯이 수녀님들에게 치료를 받으러 성당에 왔는데 바바라가 손에 편지를 들고 창백한 얼굴로 뛰쳐나오더라고.
이런 편지는 처음 받아봤어요.
내가 좀 봐도 될까? 사랑하는 바바라 씨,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훔쳐서 땅에 묻었습니다. 어라, 아 이거 협박 편지인가?
너무해. 누가 장난친 건가? 그럼 그나마 다행이지만 만약...
만약 진짜라면...
뒤에 지도도 그려져 있네. 야외 같아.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훔쳐서...
땅에 묻었습니다라.
지도에 있는 이곳 나 가봤어. 눈에 아주 익어.
머리가 복잡해서 생각이... 어?
기억할 수 있어. 기억할 수 있을 거야.
가장 중요한 건... 잠깐, 설마...
어, 바바라! 야, 기다려!
아, 생각났다. 천풍신전이야.
아, 이봐, 베렛!
으이, 가버렸어. 우리도 빨리 따라가자.
언니!
거기서.
로자리아 수녀님, 방금 전에...
진정해. 방금 길에서 진단장을 봤어. 리사 씨도 있었으니 별일 없을 거야.
어, 정말요?
음. 그 편지 이리 줘봐.
여기.
진단장님이 아니라면 편지에서 말하는 게 대체 뭘까요?
진단장이 땅에 묻혔다고 생각하다니 너무 섬뜩하잖아.
수녀 아가씨, 무슨 단서 없어?
범인이 그린 이 지도를 보면 다운 와이너리 근처 같아. 그런 확 트인 곳에 물건을 숨겼다니. 음, 대체 뭘까?
어, 대단해. 한눈에 알아보다니. 어, 근데 다운 와이너리라고? 방금 전에 들었던 지명과는 다른 것 같은데.
어...
바바라, 여기서 고민만 하느니 차라리 문제에 정면으로 맞서는 게 나아.
네, 맞는 말이에요. 전 다만...
<laughs> 무서운 거지? 그럼 우리가 함께 가줄게. 어때?
네? 정말요?
이 수녀 아가씨도 같이 가려나?
난 됐어. 딱 봐도 별일 아닌 것 같으니까.
에? 방금 뭐라고 했어?
아무것도 아니야. 너희끼리 가.
바바라, 기분은 좀 괜찮아졌어?
네, 저, 전 괜찮아요. 로자리아 씨 말이 맞아요. 혼자 끙끙 앓느니 빨리 가서 범인을 알아내는 게 나아요.
맞아, 맞아. 같이 가보자고.
다들 고마워요. 그럼 바로 지도에 표시된 곳으로 가요.
좋아. 바바라, 달려! 이게 뭐지? 얼른 열어보자.
저, 전...
이런 황량한 들판에 이렇게 고급스러운 선물 상자라니 재미있군.
어?
우와, 엄청 예쁜 풍차구 가방이야. 종이별도 있고.
범인이라는 사람은 아무래도 바바라의 팬인가 봐.
아, 메모도 있어. 뭐라고 쓴 거지? 어디 보자. 음... 이런 방법으로 불러내서 죄송해요. 아름다운 마음을 지닌 사랑스러운 당신께 정성을 담은 바람의 꽃을 바칩니다. 와, 협박편지로 사기를 쳐?
신이나 가장 소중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담아 꽃을 바친다. 이게 바로 오늘날 윈드블룸 축제의 핵심 의식이야. 특별한 날에 너에게 사랑과 축복의 꽃을 선물하려고 이런 방법까지 썼네. 놀라긴 했지만 정성스럽게 준비했어.
에이, 진짜 도를 넘었네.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지나쳐.
<laughs> 그렇긴 해. 이런 일을 벌일 사람이 딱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누구야?
쉿, 말하지 마. 페이몬이 맞추게 냅둬.
아이, 너무하잖아.